자, 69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오늘 진짜 컨디션 별로군요. 하지만 어거지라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수 fx다라고 하는 게 x의 3승 더하기 2분의 1x 빼기 얼마 7에 대하여 y는 fx의 그래프가 그림과 같다 이렇게 좀 돼 있죠. 이런 그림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에 우리가 역함수를 뭐라고 하자? 얘를 gx라고 하자. 이 두 개의 곡선과 y는 마이너스 x 빼기 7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자, 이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4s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예요. 잘 알겠지만 원래의 함수하고 역함수와 만나는 이 점, 이건 보통 y는 x라는 어떤 직선과 만나는 교점이기도 하더라. 따라서 우리가 x의 3승 더하기 2분의 1x 빼기 7은 얼마? X. 자, 이쪽으로 이동을 해주면 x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1x 빼기 얼마? 7은 0. 자, 2를 곱하기 해줬더니 이런 상태가 되죠. 자, 얼마 대입하면 0 되죠? 2 대입하면 0이 되죠. 그렇죠? 따라서 2, 0, 마이너스 1 빼기 14, 얼마? 2, 2, 4, 4, 8, 7, 14, 0 이런 상태가 돼요. 따라서 x 빼기 2가 되고 x의 제곱 더하기 얼마? 4x 더하기 얼마? 7은 0 이런 상태가 됩니다. 이거 한 번만 더 해봐볼까요? b prime의 제곱 마이너스 ac, 판별식을 따져봤더니 얘가 음수가 나옵니다. 판별식이 음수가 나온다는 말은 이것이 는 0이 되게 하는 값이 없더라 이런 소리예요. 자, 결론적으로 이 점의 좌표다라고 한 게 바로 뭐가 되냐면 2, 2다라는 지점이 되겠죠. 따라서 바로 이 부분의 면적은 바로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한 다음에 곱하기, 자, 이거 S1 이것을 구배를 하고 이 삼각형의 면적을 플러스로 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2분의 1 곱하기 7 곱하기 7 더하기 integral 2배 0에서부터 어디까지? 2까지. 이것에서 이것을 빼라라는 소리야. 따라서 x에서 빼기 뭐가 돼? X의 3승 마이너스 2분의 1x 더하기 얼마? 7. 이 값을 계산을 하시오라는 그런 말의 뜻이겠죠.
따라 계산해 주니까 2분의 7, 7에 49 이런 형태가 되고 2배 얘는 마이너스 4분의 1의 x의 몇 승? 4승. 계산해 주니까 얘는 플러스 2분의 1 x가 되고 계산해 주면 얼마 되니? 4분의 1의 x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얼마 돼? 7x 어디 0에서부터 2까지 이런 상태가 돼요. 따라 값을 갖다 대입해 주니까 얼마가 돼요? 여기는 마이너스 4, 1, 7. 따라서 얘는 4가 되겠죠? 계산해 주니까 얼마? 8, 4분의 29. 따라서 4분의 4, 7에 28 더하기 29. 따라서 4분의 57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여기에다 4를 곱하게 되니까 정답은 57이 됩니다.